사랑합니다. 저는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또 처음 뵙는 분도 계실 겁니다. 저는 목동 병설 유치원을 책임지고 있는 원장 김명희입니다. 우리 목동 병설 유치원은 지혜롭고 마음이 따뜻한 어린이를 기르는 것을 교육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우리 유치원 안에는 누구보다 훌륭한 선생님 세 분과 또 선생님의 방과후 수업을 또 도와주시는 방과후 전담사, 방과후 지원 인력 세 분을 포함하여 또 아이들의 안전과 또 그 미화 환경을 위해서 청소해 주시는 보조 인력까지 똘똘 뭉쳐서 목동 병설 유치원을 아름답고 사랑이 넘치는 유치원으로 만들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유치원 교육과정은 누리교육과정인데 요즘은 놀이를 통해서 아이들이 배우고 성장할 수 있도록 놀이 중심의 교육과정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유치원 옆에는 아름답고 안전한 놀이시설이 멋지게 있고요. 병설 유치원이기 때문에 목동초등학교 넓은 운동장에 다양한 놀이시설을 아름다운 꽃과 나무 흔들림 속에서 아이들이 놀이를 할 수 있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또한 힘들고 어려우실 때 아이들을 좀 늦게까지 맡겨야 될 텐데 걱정하시는 분이 많을 겁니다. 우리 병설 유치원은 6시까지 아이들을 돌보는 방과후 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선생님들이 아이들 사랑하는 마음이 너무너무 커서 볼 때마다 우리는 사랑합니다. 또 아이들 이름을 한 명 한 명 불러주며 아이들 특성에 맞게 도움을 주고자 늘 신경 쓰고 있습니다. 2021년 우리 아이를, 소중한 우리 아이를 목동 병설 유치원에 보내주신다면 책임지고 그리고 아이들을 사랑으로 품어 안으면서 행복하게 클 수 있도록 보호하고 지도하고 가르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목동 병설 유치원에서 만나기로 해요. 사랑합니다.
대전 목동초등학교 병설유치원은 재밌어요.
대전목동초등학교 병설유치원은 간식이 맛있어요.
대전 목동초등학교 병설유치원은 선생님들이 좋아요. 대전 목동초등학교 병설유치원은 열심히 해요.
대전 목동초등학교 병설유치원은 그냥 좋아요.
대전 목동초등학교 병설유치원으로 오세요.